센터 어, 재난 현장에 대한 삼 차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소방행정과장 공정숙입니다. 어, 일, 이 차 때 어, 보-, 어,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그때에 궁금해하셨던 점들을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잠깐만. 어, 열한 명의 사상자는 지하 삼 층의 발전기실에서 가스, 씨오투 가스 누출로 인해서 생겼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씨오투 가스로 이제 발생이 된 원인은 지금 현재까지 봤을 때 감지기가 작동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사상자 열한 명 중에서는, 어, 지금 씨피알 상황에 네 분이 있었는데요. 두 분은 회복 중에 지금 많이 회복이 되고 계시고요. 사망자 안타깝게 두 분이 생-, 생겼고, 근데 거기에서 지금 아까 전에, 어, 일, 이 차 때 말씀드렸던 일곱 분 중에서, 어, 열여섯 분으로 경상자가 늘어난 이유는요. 어, 여기 현장에서 응급처치를 받던 중에 간단한 두통이라든가 여러 증세들이 조금씩 보여서요. 병원으로 이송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사상자는 현재까지 이십 명이 되겠습니다. 네. 어, 아, 계속 조금씩 그 발생을 하고 있어서요. 조금씩 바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스 누출 그 저장 용기에서 백이십삼 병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예비 용기가 일곱 병이 더 있어서요. 가스 누출 그 씨오투 가스 저장 용기는 백삼십 병이 되겠습니다. 일, 이 차 때 궁금하셨던 현재까지 내용입니다. 어, 질문사항 있으실까요? 사상자는 지금 그러면은 현황판에 있는 대로 스물한 명인데요. 어, 일, 이 차 때 보고 드렸던, 말씀드렸던 그런 내용보다 증세가 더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저게 씨오투 약제를 정확하게 어떻게 표현을 하면 될까요? 화재 진압용 이산화탄소 가스라고?
아, 그러니까요. 씨오투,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씨오투 소화설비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이게 여러 소화설비 중에, 소방시설 중에요. 소화설비에 씨오투 설비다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그리고 저장실에서 백삼십 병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그 시스템 중에 저장실이 있습니다. 그 안에 있는 백삼십 병이, 어, 지금 발전기실, 전기실, 여기에 있는 감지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저장실에 있는 용기가 터지기 위해서는 뭔가 원인을 제공하는 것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게 이제 사람이거나 아니면은 화재가 발생했을 경우에 그 감지하는 헤드가 있습니다. 그 헤드를 작동하기 위해서 또 감지기가 필요한 거고요. 그 감지기가 현재로 파악하기에 작동을 했다. 여기까지입니다. 그 원인은 합동 조사를 통해서 정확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씨오투가 화재 진압용 가스라고 보면
그러니까 화재 진압용 소화설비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소화설비, 소화설비.
네네.
더 뭐 질문 있으실까요?
총 몇 호실이 지하 삼 층에 뭐 한 호실이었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는 지하 삼 층에 발전기실과 전기실에서 작업하고 있었던 거고요. 발전기실에 해당되는, 어, 씨오투 설비의 저장 용기가 백삼십 병이다. 예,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두 개 호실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로 알기로 발전기실에 해당되는 저장 용기 백삼십 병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지하에서 이제 불꽃이 발생하고 그게 감지가 돼가지고 이게 화재 진압이 됐다라는 그런 얘기인가요?
그러니까는 일반적으로 화재 진압용이기 때문에 화재가 발생했을 때 감지기가 작동을 하고 저장 용기실에 되어 있는 저장 용기가 작동을 하는 거죠.
아, 그러면은 이게 감지가 돼서 작- 정상적으로 작동을 한 건데 그러면 이 작업을 하기 전에 이거를 끈다던가 그런 조치는 없었던 거죠?
어, 작업하기 위해서 대체적으로 그거를 이제 시설을, 예, 그러니까는 멈-, 지금 현재 사용하지 않는 건물이기 때문에 그렇긴 하는데요. 그 원인도 아직 파악 중에 있습니다.
근데 그 화재 감지기가 처음에 왜 울렸는지가 아직 파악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거는 합동 조사를 통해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디 있는 화재 감지기가 울린 건지 파악이 안 돼요.
어, 지하 삼 층에 있는 감지기로만 나와 있습니다.
그럼 부상당한 스물한 명은 전부 다 지하 삼 층에 있었던 거죠?
네, 그렇습니다. 더 이상 없으시면은요, 오늘 현장에, 어, 네.
제가 잘 이해가 안 돼서 그러는데 이게 이산화탄소가 나오는데 그 이산화탄소 때문에 사람이 죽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이거 원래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는 이산화탄소가 작동이 되면은요, 그 안에 있는 사람이 대피할 수 있는, 어, 벨이 울립니다. 그때 피난을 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거기에 꼭 열한 분만 계신 것이 아니고요. 다른 분들도 계셨겠죠. 근데 이제 빨리 대피하신 분은 거기에서 노출이 덜 된 거고요. 나머지 분들은 예, 어떤 상황이었는지 대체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